걸음에 달려오셨을 텐데 가시는 걸음걸음마다 안전하게 무사히 잘 돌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은 끝으로 저는 목포 고양이 보호연합 대표 황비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기자님 사진 찍어.
네.
보배 앞으로 와. 옳지. 좀 앉아줄래? 우리 이재명 앉아. 보배 앉아. 안 가리게. 보배 앉아. 내가 가야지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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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어, 오케이. 됐어.
됐습니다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
눈물 내라. 파이팅!
어머님,
이거 하얀 거 이거 위원장님 내 카톡으로 좀 보내주세요. 기자들한테 드려야 되니까요.
아이고, 예, 지금 면담하고
그러니까
혹시 전화번호 하나만 주시고 문자
어디로 가실래요? 안 그래요. 내가 잠깐 들어갔다가 인사 드려야 되겠어요. 아니, 식사는 안 하시고. 우리 한 30분 만에 나올 거거든요. 저도 같이 가보죠.
아, 예, 예.
아니, 회비 쓰지 말고. 아, 현금이 없어갖고 내가 가서 밥 사고. 아니, 아니, 사무총장님 이렇게 다 올라가도록.
아, 그거는 우리가 연대는 좋지만은
아, 저도 여기 제가 그거 상관없는데. 그럼 제가 가서
뭐 하여튼 뭐 동참하시죠.
네.
지금 그러면 들어가실 거예요?
아, 예, 오셨나요? 같이 갈게요.
그러면 저기 고모님하고 대표님하고 집행부하고
아니요, 저는 이재명.
천안 그러면 제가 대신
대신 위원장
여기
아유, 앞으로 이제 좀 자주 뵙고 저희가 계속 응원하겠습니다.
아니요, 진짜 가도 돼요.
네, 응원하고 그리고 이 법안이 통과될 때까지 계속 그렇게 다니시면 좋겠습니다. 예. 아유, 네. 대단하시네요. 예, 예.
대표님, 진짜 열혈 일당간 우리 그 이재명 지지자님
알겠습니다. 네, 네. 예, 예. 아유, 수고 많으세요. 감사합니다.
다 그래서 일곱
알겠습니다. 네.
그러면 얼마나 많은 지금 권리당원 모집하는
예. 예. 아유.
저기 저 뛰세요. 대표님 저
대표님 가요. 안 갈 거야?
네네네. 네네.
대표님.
아유, 오늘 너무 잘
잘 좀 봐주세요. 지금 저기 식약처, 이 식약처 직원 따라서 우리가 갈 거거든요. 저기 그 면담하러 들어가요. 예, 간담회 잠깐 하고, 간담회 하러 갈 때는 이거 끌 수밖에 없으니까 이거 꺼야 되거든요. 너무 아쉬워요. <laughs> 이거 켜놓고 갈 수는 없고요. 꺼야 되니까,
저기 식약처 기다리니까 오늘
예. 아니, 그래도 인사는 해야지.
저쪽에서 찍으면 된다. 저쪽에서.
그럼 제가 보고 시간이 맞으면은 제가 그 가는 주소를 주세요. 주소를. 천안 가는 주소를.
저랑 같이 가면 돼요.
예?
저랑 같이.
아니, 지금 30시간 있다가 가야 돼서 기다리시면 안 돼요. 미안해서. 계좌번호, 예. 예, 저기 지금, 이제 식약처 들어가야 되고요. 이제 일단 끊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방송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. 간담회 잘하고 올게요. 잘하고 올게요.